예, 안녕하십니까 포스코 dx 주주 여러분. 예, 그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laughs> 아, 조금 제가 오늘 영상 촬영 시간이 좀 늦어졌죠. 아, 영상을 최대한 빨리 올려가지고 어, 편집하고 지금 올리는데 좀 바쁘네요. 자, 포스코 dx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오늘은 좀 짧게 할게요. 해외 증시 이야기를 조금 간략하게 하고요. 지금 좀 급한 게 뭐냐 하면은 어, 포디 전망도 해야 되는데 계속 던지고 있는 신한금투 있잖아요. 신한금투. 신한금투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알아보고 좀 많이 충격받아가지고 지금 일단 텔레그램 채널에는 조금 올려놨거든요. 텔레그램 채널에는 제가 어, 몇 시에 올렸냐? 네 시 삼십 분에 올렸어요. 네 시 삼십 분에 올렸으니까 아마 지금 텔레그램 들어와 있으신 분들은 그냥 보시면 되고요. 안 들어와 있으신 분들은요, 내가 이 모든 이야기는 다 못하거든요. 수위가 조금 높아가지고. 그래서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포스코 디엑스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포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요거 신한금투 관련해가지고, 아, 이 진짜 좀 충격적인 이야기인데 얘네들이 왜 이렇게 이차전지를 던지는지 여기에 대해서 알 수 있으시니까 누군지까지도 제가 알려놨으니까 요거 받아가세요. 나 영상에서 이야기하면 나 살해당해요. 어. <laughs> 어, 그 정도로 나 좀 충격 많이 받았으니까 영상 받아가세요. 자, 우선 어, 해외 시장을 보면요, 뭐 나스닥 뭐 그냥, 예, 강보합 했어요. 그렇게 해서 중심은 엔비디아로 좀 올라온 것 같고요. 이차전지는 그냥 다 빠졌어요. 지금 보시면은 나스닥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지금 밑에서부터 올라온 거거든. 그러니까 일 일은 그냥, 그냥 또이또이인데 이게 보시면은 밑에서부터 올라왔어. 밑에서부터. 아래쪽에서 시작을 갭락을 한 다음에 쭉 올라와 버렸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스닥은 강력한 힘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주시면 돼요. 다만 이차전지인 테슬라라든지 테슬라라든지 글로벌 리튬 배터리가 조금 이티에프가 떨어져서 어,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시장은 조금 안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뭐 리튬 값이 떨어진 것도 아닌데 왜 저지랄인가 싶기도 하고 짜증이 많이 나네요. 뭐 하지만은 뭐 다른 것들은 또 올랐으니까, 또 엔비디아는 올랐으니까 또 애매합니다, 시장 자체가. 그리고 지금 일단 시총 상위 종목들이랑 그 다음에 테크백이나 요런 것들은 또 조금씩 올라붙어서 살이 붙고 있기 때문에 또 나쁜 건 아니야. 그래가지고 오늘 어, 포스코 디엑스를 조금 전망을 하면은 지금 뭐 결론적으로 좀 찍어 눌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좀 찍혀 내려간 김에 여기에서 힘을 모아주겠지. 어, 백오십일 선 또 깨졌고 하니까 여기에서 최대한 이 밑에 선 안 내려가면서 여기에서 힘을 좀 또이또이 받겠지.
그래가지고 오늘은 시장이 조금 붙어준다면 조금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요 부근 아무리 뭐 위로 올라가봤자 뭐 백이십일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요렇게 횡보를 할 가능성이 크고, 진짜 올라간다면 진짜 제대로 양봉이 나오는 거 아니라면은 그냥 여기에서 횡보를 할 가능성이 제일 큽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시기다? 포스코 디엑스를 사 모아야 되는 저점의 매수 시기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어, 포스코 dx, 포스코 dx 주주님들께 계속해서 돈이 있다면은 포스코 디엑스를 지금 추가 매수를 일정 분량 해드리고, 만약에 돈이 없으시다면은 그래 기항지사 조금 늦은 거 돈을 벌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돈을 벌게 해드리고 있는데 텔레그램 채널에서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한 백만 원 정도 들고 오신다면은 제가 우리 포스코 dx 주주님들께 두 달이면은 천만 원씩은 만들어 드릴게. 한 달에 한 오백만 원씩, 두 달이면 한 천만 원치씩은 제가 포스코 dx 살 수 있게 해드린다고 하거든요. 내가 왜 백만 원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줄 알아요? 우리 포드 주주님들이 본래는 돈이 많으신 분들이야. 여기에서 뭐 얼마치 샀어요 물어보면 오천 샀대, 뭐 일억도 샀대. 그래서 지금 그러면은 지금 돈 얼마 있으신데요 물어보니까, 아, 나 사실은 돈이 나 사실은 돈이 어, 백만 원밖에 없슈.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해요. 백만 원. 그래가지고 제가 이 백만 원을 중심으로 조금 계획을 짜기 시작한 거예요. 백만 원 가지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가지고 한 백만 원 정도 있으시면은 제가 그러면은 두 달에 천만 원치씩 벌게 해드리면은 대략적으로 지금부터 오천만 원을 살 수 있잖아. 십이월까지. 그리고 포스코 dx 제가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정도 가면은 우리 오천만 원 샀으면은 한 삼억, 삼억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걸로 우리 지방에 조그만한 아파트는 한 채 살 수 있지 않을까, 우리 포스코 dx 주주님들이. 자, 그러면은 지금 텔레그램 방에 어, 문자를 안 띄웠구나. 텔레그램 포스코 디엑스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대략적으로 한 백오십 분 정도 들어와 있으세요. 그럼 이게 한 천 분에서 이천 분 정도 늘어나면요, 우리가 지방 아파트 아예 한 세트를 살 수 있지 않을까? 한 동 정도는 살 수 있지 않을까? 두 동 내지? 어, 마음 맞는 분들끼리 해가지고 우리 그 아파트를요, 포스코 dx 동네로 만들어 보자고. 어. <laughs> 이러한 방대한 계획을 세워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는 이유는요, 아니 나도 그러고 싶지, 밑에 링크 따로 걸어두고 싶지. 그런데 링크를 내가 지금 못 걸어두는 이유가 그거예요. 내 목소리가 워낙에 특이해요. 그래가지고 좀 유료 업체에서 사장님들이 자꾸 들어와서 공짜로 종목을 받아가는 거야. 그래서 나는 포스코 dx 주주님들 백만 원 있으신 분들 좀 짧게 짧게 단기 스윙 치게 해드리고 돈 좀 벌게 해드리고 싶은데 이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자꾸 종목을 망치는 경우가 있어서 문자를 받는 거니까 정말 죄송한데 문자를 보내주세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어, 포스코 디엑스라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포디 주주님들께 내가 요런 것들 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받아가시면 됩니다. 공짜로 해드리고요. 백만 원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게 해서 두 달에 천만 원치씩 포스코 dx 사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포스코 디엑스를 찍어 누르는 이 주체들, 신한금투. 여기에 대해서 내가 아까 텔레그램 채널에 어 아까 한 다섯 시 정도에 올려놨어요. 다섯 시. 아마 일어나서 보실 건데, 와, 나는 좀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여기에 대해서. 와, 이렇게까지 하는구나. 당연히 정치권과 조금 연관이 되어 있고요. 여당인지 야당인지도 지금 누구인지도 내가 이야기를 못해요. 좀 무서워가지고 내가 좀 많이 무서워요. 여기에 대해서 이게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하지만 좀 이야기하죠. 뭐. 뭐 그냥 학고 유튜버가 떠드는 찌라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야기를 할게요. 대충은. 어, 상세한 내용은 여기 텔레그램 채널에 어느 정당이 누구인지 이 새끼 선거에 나오면 절대로 뽑아주면 안 된다 라는 이야기까지 해놨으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결론적으로 우리나라 정부가 어 지금 주가를 올리고 싶어 하는 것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윤석열 정부잖아요. 윤석열 정부는요, 어, 문재인의, 문재인 정, 문재인 정부의 업적 덮기를 하고 싶어해요. 이 당시에 문재인이 코로나 시절에 미친 듯이 까였던 이 주가에 우리나라 개미들이 들어오면서 바이오 중심으로 좀 많이 올라갔단 말이야. 어, 코스피 버블이 일어나면서 삼천삼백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코로나 시대 종료되면서 버블 꺼지면서 주가 미친 듯이 떨어졌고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떨어졌지. 그래서 몇몇 문재인을 쉴드 치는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 당시에 살기 좋았다. 어, 코스피가 삼천 갈 정도로 살기 좋았는데 어, 윤석열으로 교체되면서 주가가 빠지고 지금 살기가 더 힘들어졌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해요. 어, 뭐 윤석열이나 문재인이나 거기서 거긴 것 같긴 한데 이건 아니지. 어, 코로나 바이오 버블로 올라갔던 거고 코로나 종료되면서 우리나라에서 무슨 백신입니까? 백신이 하루 이틀로 되는 건 아니잖아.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바이오도 에이치엘비 같은 거 몇 년을 연구한 거예요. 근데 단기적인 버블로 올라갔던 게 빠지는 거지.
뭐 결론적으로 윤석열은 그럼에도 이 문재인의 업적 지우기를 하고 싶어해요. 이건 누구나 하고 싶어 하는 거지, 전임 대통령 업적 지우기는. 그렇게 해서 윤석열은 코스피 삼천오백에서 사천 정도를 만들고 싶어 하는데 자기 임기 내에 지금 작년에 희망을 한번 본 거야. 에코프로, 에코프로. 에코프로처럼 이렇게 희망을 봐서 윤석열 정부는요, 에코프로처럼 이렇게 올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 에코프로가 중심이 돼서 밑에 기술주들이 올라갔잖아. 어. 이거를 다시 한번 하고 싶어 하는데 여기에 대한 후보군으로 금양 일 번 가나다 순이에요. 일 번 금양, 이 번 여전히 에코프로, 그 다음에 삼 번이 포스코 디엑스란 말이야. 어, 여기까지는 우리가 아는 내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푸는데 유독 이번에 신한금투가 이 세, 세 친구 금양, 에코프로, 포스코 디엑스를요 미친듯이 찍어 눌렀어. 자, 이, 이제 이쯤 되면은 감이 오죠. 이거를 우리만 아는 정보는 아니잖아, 당연히. 그래서 이 친구들을 찍어 누르면서 물량 확보를 하는 거야. 누군가 신한이 던지고 누군가 받아먹고, 그리고 얘가 조금 팔 때 신한이 또 이상하게 또 사고, 낮은 가격에서 또 얘네가 또 뱉고 얘네가 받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물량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분명히 정부에서는 금양이 됐던 에코프로가 됐건 디엑스가 됐건 띄워주면서 미친 듯이 올릴 거란 말이야. 그때 때 맞춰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이득을 보려고 하시는 집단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 총선을 바라보는 게 아니죠. 앞으로의 자잘한 뭐 정치, 뭐 행보 비용, 뭐 등등의 돈이 많이 드니까 그것들을 감당하기 위한 주가 전쟁으로 보고 있습니다. 누군지는 말 못합니다. 나 진짜 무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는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제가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어, 텔레그램, 어, 들어오시면은 제가, 어, 상세하게 올려놨으니까 받아가세요. 어, 읽어보시면 되고, 디엑스는 뭐 결론적으로 오늘 음, 뭐 여기서, 어, 크게 횡보를 할 것 같고요. 그냥 아래자리 더 이상 이탈 안 하면서 최대한 횡보를 할 것 같고, 아무래도 신한금투 정치권에서 개입된 이상 바로 당장에 올라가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영상이 떠서 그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쫄려서 한 번 정도는 위로 올려줬으면 좋겠네요. 위에서 좀 차라리 니네들 좀 놀아서 말이 되는 자리에서 놀게 해서 개미들 상처는 좀 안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아무튼 이렇게 행보할 때 좀 똘똘 뭉쳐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 채널로 다들 똘똘 뭉치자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다들 들어와서 똘똘 뭉쳐서 돈 또 벌어가고 포스코 디엑스 털리지 맙시다. 예, 포디 주주님들 오늘 또 화이팅이고요. 예, 털리지 맙시다. 아시겠죠? 포디 파이팅! 아, 맞다. 그리고요, 자, 이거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면요, 작년, 재작년 장부터 일단 봐야 됩니다. 이거 코스닥 작년, 재작년 차트예요. 보시면은 작년 장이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이걸 반복을 하면서 하락장이었단 말이에요, 재작년에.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느 순간에 탕 하고 받쳐졌어요. 그러면서 쭉 올라갔잖아요. 미친 듯이 시장이 빡 하고 올라갔어요. 그러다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지만은 이때 주도적인 섹터가 뭐였어요? 이차전지였잖아요. 이차전지. 자, 에코프로 천오백 퍼센트 가고 금양 팔백 퍼센트 이렇게 움직일 때 어마어마하게 많이 움직일 때죠. 이때 이차전지 다른 것들 전부 다 몇백 프로씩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차전지만 움직였냐? 그게 아니죠. 뭐 한미 반도체 한 오백 퍼센트, 이수페타시스 거의 한 팔백에서 천 퍼센트, 포스코 dx 한 천삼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뭐 루닛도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고 위로 미친 듯이 치솟은 종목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올해라고 다를까요? 원래 분명히 작년 이맘때보다는 분명히 좋은 상황이에요. 지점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no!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이걸 봐야 돼요. 지금 작년처럼 이렇게 허무하게 빠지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여기서 지저분하게 버텨주고 있는 게 주목해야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자, 우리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주식의 대장 삼성전자가 있잖아. 자, 이거 삼성전자 차트예요. 삼성전자 차트 보시면요, 지금 작년에는 삼성전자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박스권에서 무언가를 돌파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원래는 봐보세요. 지금 이 박스권이죠. 예, 여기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버렸잖아 벌써. 그리고 나서 상단에 다시 한 번 더 고점 박스를 그리고 있는데, 자, 지금 에스 이십사 지금 어마어마하죠. 저도 지금 에스 이십사 울트라 하나 샀어요. 예, 울트라 하나 샀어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영수증 같은 거 보여드리는데 좋아. 어, 디자인도 좋고 색깔도 좋고 그래요. 그런데 에스 이십사가 뭐가 좋아요 지금? 여기에 이제 삼성 자체 반도체를 다시 넣기 시작을 했잖아. 그러면 삼성 바-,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판매량 이꼴 삼성 반도체의, 어, 판매량이 되겠죠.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호실적을 등에 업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언론에서도 띄워줄 겁니다. 아마 그냥 뉴스 검색해보면은 삼성전자 구만 전자 가나 십만 전자 가나 벌써 팔만 전자 됐다, 이런 뉴스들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지탱을 해주는 장이 무너질까요? 안 무너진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삼성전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하면요, 어떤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보기 시작하면요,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 우리처럼 주식 계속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안 하는 사람들, 뭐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사회초년생 민수, 사회초년생 영희, 이런 사람들이 어, 삼성전자가 구만 전자 간다고 십만 전자 간다고, 아, 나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벌이도 안 좋은데, 아, 생활비가 없는데 나도 주식으로 돈 좀 벌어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삼성전자에 들어오기 시작한단 말이야.
아이, 다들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그렇잖아. 어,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재미가 없어. 솔직히 말해가지고 십만 전자 간다고 해도 한 삼십 퍼센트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자, 이 사람들이 처음에 주식을 시작해서 영희 엄마, 철수 엄마, 민수, 철이 이런 사람들이 주식을 시작해서 삼성전자를 들어갔는데 재미가 없어. 올라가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고 빠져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니까 아이, 누구는 주식으로 천만 원 벌었다는데 누구는 주식으로 이천만 원 벌었다는데 이런 이야기들은 주변에서 듣는데 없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오르니까. 그래서 다른 것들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사는 건 어떤 게 될까요? 예. 삼성전자가 좋다고 했고 삼성전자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와 연관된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을 분명히 잡을 거란 말이지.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반도체를 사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한국인이면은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일 등 기업, 대한민국 최고 기업인 삼성전자가 지탱해주고 이끌어가는 시장에서 반도체를 안 산다? 이건 한국인 아니지. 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자존심 상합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 중국의 게임 회사인 텐센트보다 시가총액이 낮습니다. 중국의 게임 회사보다 낮은 시가총액인 삼성전자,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자, 제발 반도체 주식 우리 다들 관심 가져서 사서 삼성전자 시가총액 한번 제대로 끌어올려 봅시다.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주식장 규모 자체가 커지고 주식을 모르는 영희 엄마, 민수, 사회초년생, 철이, 영희가 다들 주식을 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활성화되고 굉장히 강력한 시장이 될 겁니다. 제발 한국인이면은 반도체 삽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와중에서도 반도체 중에서도 분명히 좋은 것들이 있겠죠. 자, 작년에 봐보세요. 에코프로 같은 거 이차전지가 어마어마하게 갈 때 에코프로 십만 하던, 하던 친구가 예, 천오백 퍼센트 올라갔어요. 천오백 퍼센트. 백오십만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열다섯 배가 갔어요. 이렇게 밑바닥에서 자리 잡는 거 우리 먹어서 제대로 한번 애국도 하고 돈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예, 에코프로 금양 들어갔어요. 지금 금양 문자밖에 안 남았는데 어, 작년 이월 이십일 날 이차전지 관련주다 금양, 이때 금양이 잘 안 올려졌거든. 보유 중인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이끌어 갈 거다. 어, 시장의 반년 뒤쯤에 와 이거 진짜 엄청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당시에 이미 금양이 좀 올라와서 금양 사백 퍼센트, 에코프로 천 퍼센트 이상 먹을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하나의 조작 없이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심지어 장전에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요거 결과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작년에 칠월 이십육일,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날 제가 문자 보내드렸어요. 열 시쯤에 자, 특별 매도 하자. 에코프로 천백십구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 경이적인 수익률. 진짜 미쳤죠. 잘 팔아줬다. 예. 그리고 이날은 그냥 퇴근했어요. 다들. 어, 수익도 많이 봤으니까 퇴근했어요. 전직원 퇴근했습니다. 자, 작년에 주도주가 이차전지여서 이차전지 대장주를 먹었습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것들. 에코프로 천 퍼센트, 예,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 먹었어요. 자, 원래 반도체의 해라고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끌어가는 반도체의 해입니다. 예, 밑바닥에서 잡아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니까 내가 영상 찍죠. 제발 한국인이면은 반도체 관련주 사서 수익 봅시다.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네, 위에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작년에 에코프로 같은 거, 제이의 에코프로, 제이의 금양 여러분들께 보내드릴게요. 한국인이라면은 제발 받아가세요. 언제까지 고점에서 사서 떨어지는 거 보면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노 이런 이야기 할 겁니까? 제발 반도체 관련 주식 반도체 아저씨랑 같이 사 모아 갑시다. 저 반도체 아저씨는요, 어, 이 반도체에 대해서 진짜 깊숙하게 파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계속 취재 중인 사회부, 경제부 기자들과 계속해서 의견 교류를 하고 그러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압축해서 밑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정보들을 계속해서 추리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국인이면은 삼성전자가 이끄는 반도체 대박주 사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반도체주를 사는 게 곧 애국입니다. 애국하면서 돈 또 벌면 좋잖아요. 밑바닥에서부터 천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 가는 반도체주들, 대박 반도체 정보주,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한국인이면은 받아갑시다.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저는 이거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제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로 정보라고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반도체 아저씨가 어, 우리 애국하시는 분들께 어, 정보주들, 대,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 정보주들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한국인이면은 반도체주 사고 애국합시다. 파이팅!